안녕하세요. 연금술사티비 문쌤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다른 배경에 나와 있죠. 한국이 아니라 어제 새벽에, 오늘 새벽이네요. 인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인도는 영성의 나라, 또 명상의 나라로도 유명한데 그곳에서도 오에노 아카데미에 와 있어요. 여기 오면 벌써 에너지가 너무나 다릅니다. 오늘 이곳에 이 평온한 에너지가 여러분께 잘 전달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특별한 명상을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고요한 마인드 명상이라는 겁니다. 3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이 고요한 마인드 명상은 오에노 아카데미의 설립자인 프리타지가 고안을 하고 매우 과학적인 전 세계적인 사람들이 즐겨 하고 있는 그런 명상인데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감정이 올라올 때, 스트레스가 올라올 때 그것을 방치해두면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눈덩이처럼 커지고 그것이 내 상황에 방해로 작용을 한다라고 배웠는데요. 혹시나 이 앞전 강의를 못 들으신 분들은 또 스트레스에 대한 이해와 어떻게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가 이런 전반적인 강의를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에노 아카데미의 고요한 마인드 명상이라는 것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이것을 하면 효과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 감정이 즉시 이것을 한다고 너무 막 스트레스가 큰 경우에는 갑자기 고요해진다던가, 이거는 이제 고도의 수련을 하신 분들의 가능한 일이고요. 하지만 적어도 어떻게 되냐면 감정이 더욱더 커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계속 수련이 되고 내 뇌의 영역에서 스트레스 부분이 아닌 평온의 영역을 훈련을 계속하게 되면 나중에는 똑같은 상황이어도 스트레스를 받는 게 훨씬 줄어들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연습하다 보면 감정이 올라왔을 때 이 3분의 명상으로도 평온함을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의 뇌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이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 오에노의 설립자 프리타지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또 프리타지 선생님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뇌를 연구한 사람들도 동의한 그런 내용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는 우리 뇌의 이 뒤에 뇌인 파충류 뇌, 즉 변연계라는 게 막 활성화가 됩니다. 그 뇌의 그 부분이 활발하게 작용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려움, 공포, 짜증, 분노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을 계속 방치해두면 여러분들 관성의 법칙이 있죠. 공도 이쪽으로 가기 시작하면 계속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뇌가 점점 점점 스트레스를 잘 받게 습관화된 그런 뇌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빨리 알아차리고 그것을 끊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 끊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고요한 명상입니다.
그리고 끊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고요한 마인드에서 맨 마지막에 활성화시키는 우리의 뇌. 자, 여러분들이 여기 미간과 이쪽에 선을 막대기를 이렇게 꽂았다라고 했을 때 그 만나는 그 중간 지점, 이 영역이 현재에 깨어있고 평화와 연결성 이런 것을 담당하는 영역의 뇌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아주 과학적인 명상인데요. 그것을 오늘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깍 소리 들리시죠? 이곳이 까마귀가 많습니다. 근데 이 인도에서 까마귀는 우리나라 까치처럼 좋은 새로 받아들여진다라고 해요. 자, 까마귀 소리와 함께 또 바람 소리와 함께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상의 기초는 항상 허리를 펴주십니다. 허리를 펴주시고, 자, 눈을 감아주시고 의식적으로 호흡을 해주시고, 자, 일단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앞전에 감정을 인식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죠. 자, 내 감정이 무엇인지 인식을 합니다. 짜증인지 분노인지 아니면 즐거움인지. 자, 그리고 감정을 일으키는 것이 사실 생각인데 그 생각이 항상 과거, 미래로 빠지고 있어요. 이것이 보통 우리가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관찰을 못할 뿐이지 감정 뒤에 항상 과거에 대한 스토리가 감정을 만들어서 미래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의 흐름이 과거로 가고 있는지 미래로 가고 있는지, 자, 과거와 미래의 강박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생각이 그 자체가 스트레스랬죠. 자, 내가 지금 스트레스가 활성화됐구나, 이 파충류뇌가 활성화됐구나를 알아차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선택할 수 있겠죠, 그죠? 계속 이 변연계를 활성화되게 놔둘까요? 아니면 다른 그걸 끊어줘야 될까요? 네, 끊어줘야겠죠? 그래서 그 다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 부분에 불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게 여기와 여기를 이었을 때 만나는 중간 지점, 그 안으로 그 불꽃이, 환한 불꽃이 들어가서 나의 뇌 중앙이 환하게 밝혀지는 모습을 시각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영역을 자꾸 활성화시킬수록 스트레스로 빠지는 것을 끊어주고 현재에 집중할 수 있고 또 평화로운 감정을 경험할 수 있게 점점 나의 뇌가 바뀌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3분짜리 인도를 해드릴 테니까요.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아 주십시오.
고요한 마인드 명상. 마음이 산만하거나 불편할 때 고요한 명상을 합니다. 마음이 과거 또는 미래에 사로잡혀 있을 때 고요한 명상을 합니다. 마음이 평온함으로 가기를 원할 때 고요한 명상을 합니다. 고요한 명상은 3분간 진행됩니다. 허리는 곧게 편 채 바르게 앉습니다. 부드럽게 두눈을 감고 의식적인 호흡을 3번 이어갑니다. 마시는 숨보다 내쉬는 숨의 길이가 더 길도록 합니다. 지금 내 안에 있는 감정을 정확히 알아차려 봅니다. 짜증인가요? 불안인가요? 혼란인가요? 아니면 기쁨, 사랑, 감사함인가요? 이제 내 생각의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생각이 과거에 사로잡혀 있나요? 아니면 미래에 사로잡혀 있나요? 아니면 현재에 깨어 있나요? 이제 미간으로 주의를 가져옵니다. 미간 사이 작은 불꽃을 떠올립니다.
따뜻하고 작은 불빛이 머리의 중앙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머리 중앙에 있는 그 불빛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부드럽게 눈을 뜹니다.